안녕하세요. 먹을 때 가장 예쁜 소유비입니다. 오늘 준비한 먹방은 안동찜닭 준비했습니다. 당면도 듬뿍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야채랑 닭도 2마리씩 넣었고요. 찜닭은 밀키트로 만들어 봤고요. 소스랑 닭이랑 그리고 야채까지 같이 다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넣고 끓이기만 했습니다. 닭은 총 2마리 준비했어요. 오늘의 음료수도 제로식혜와 함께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고기랑 같이 먹어야지. 전 찜닭에 들어간 야채가 그렇게 맛있더라고요.
와, 이건 국물이 맛있다. 국물에 싹 넣어서 적셔 먹어줘야 돼요. 또 일단 감자를 딱 이렇게 해가지고. 와, 닭이 두 마리면 뭐가 좋은 줄 알아요? 닭다리를 4개나 먹을 수 있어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동그라미 살입니다. 이 동그란 뼈가 들어가 있는 살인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.
와, 뻑뻑 소리 하나도 안 뻑뻑하다.
<clears throat> 마지막 하이라이트는 뭐다? 밥 말아야죠. 그냥 비비면 안 되고 참기름. 여기서 김. 마지막에 이거 밥 비빔 꼭 해줘야 되거든요. 원래는 볶음밥인데 가열하기 귀찮으니까 느낌만 살려서 이렇게 먹어도 맛있어요, 여러분. 김치. 와, 미쳤다.
김치를 아껴둔 이유가 있었지. 이거랑 같이 먹어야 되거든요. 마지막 한 숟갈.
진짜 잘 먹었다. 오랜만에 찜닭 먹어봤는데 확실히 근데 닭은 뼈가 있는 게 맛있는 것 같긴 해요. 그 뼈 바르는 또 재미가 있어서 요즘 이렇게 밀키트 잘 나오니까요. 당면도 다 같이 주거든요. 여러분들도 나는 조금 요리에 자신이 없거나 오늘 내가 너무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밀키트로 사서 드세요. 그게 더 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 좋은 밤 되세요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